안녕하세요. 쌍쌍일쌍의 소윤이
창현이에요. 오늘은 용산 미군기지에 왔어요.
빠밤.
용산 미군기지에
자, 그럼 함께 가볼게요. Go! 싱! 여기에 들어가면 되나봐요. 여기 어, 저긴가? 여기가 군인들이 살던 집이래요. 브이알 체험을 할 거야. 근데 브이알 체험을 하려면 이거를 먼저 써야 돼요.
피자가 토핑이 보여요?
위에
오.
없는 것 같은데.
우와, 돌아간다.
뭐가 보이는데?
피자요.
뭐야, 피자 뭐야? 어, 여기 있다.
잡았어?
어, 물방울 모양.
오, 어? 뭐가 생겼네?
그걸 이제 토핑을 만들어주면 돼요.
오.
피자 토핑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거를.
아홉 번째 장소에 가서 상품 같은 걸 이제 받아주시면
자, 다음 미션은
이 피자에 있는 이런 빈칸 재료들을 어, 미션을 풀러 가가지고 미션을 풀면 스티커를 주는데 이렇게 이렇게 종류가 있는데 이 종류를 다 맞히면 선물을 준대요. 일 번 집 재료를 찾으러 갈 거예요.
바로 집 재료는 요거예요. 여기 있다고 표시가 돼 있죠. 자, 그럼 여기 한번 가볼게요. 가가고싱.
여기는
스타트 누르시고 여기 큐알 찍으시면은 진행 가능하세요.
용산 기지였을 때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장소는 어떤 이름으로 불렸을까요?
어...
용산기지로 다시 부르게 된 것입니다.
아, 그렇네.
그래서
정답은?
어, 정답은
장교숙소 오 단지야 여기는.
아,
네.
어.
장교숙소 오 단 문제를 끝까지 끝.
빨리 이 기입하실 기입하실.
어.
아, 됐습니다.
어.
일 번에 다 붙이시면 되세요.
음,
네, 똑같이
타임랩스에서 빨리 이동하시면은 순위상 일 위 이거 순위할 되시면 피자 쿠폰 드릴게요.
우와. 피자 쿠폰? 이번 계절은 단풍잎이에요. 바로 여기죠. 어, 저기 있다.
독립운동에 앞장선 선열들의 묘역이 있는 만추가 아름다운 공원의 이름을 쓰세요.
어, 이거 알았는데? 이거, 이거 알았는데.
효창공원인데. 효창공원인가 봐.
효창공원이야?
맞습니다.
원.
원.
원이잖아.
야, 이 엄마 때문에 망, 망했다. 우리 탈락이 탈락.
아니,
엄마 기다려.
원, 원. 한글을 몰라 우리가.
아빠.
네, 정답입니다. 여기에 관련된 추억, 어떤 추억이 있는지 써주신 다음에 다시 와주시면 됩니다.
아, 네.
우.
이미지가 있으신가요?
왜? 난 총이 생각나. 난 숫자가 계속 생각나.
아빠는?
나 전자상가.
어딨지, 어딨지? 어, 진짜 두 번째. 그 피자에 단풍잎이 들어가나?
다음 코스.
얼음.
야, 저기다.
가자.
얼음. 어, 이번에 얼음 재료를 들어가고 있어요. 네, 먼저 이걸 다 하면 피자 쿠폰을 주세요.
예, 여기.
여기를 빙고라고 하는데 무엇을 보관했을까요?
이거 뭘까요?
땡빙고.
뭘 보관했을까요?
얼음.
어?
저기 위치. 저거를
얼음. 빙고.
됐다.
아, 토핑 드리겠습니다. 얼음 토핑 삼 번에 예쁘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옛날에는 이 한강에서 이렇게 얼음을 채취해서 아까 그 냉장고라고 하는 빙고에다가 보관을 했어요. 이거는 나라에서 쓰는 얼음을 보관한 건데 요즘에는 얼음이 이렇게 두껍게 얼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우리 친구들?
지구온난화.
아, 똑똑해요, 우리 친구들. 역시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보다 나아. <laughs> 지구온난화 때문에 얼음이 이렇게 얼지 않아요.
우리 얼음 보관한 것도 어디서 봤지?
경주.
네, 경주에서도 봤지.
그렇죠.
예. 탈옥이다. 어, 놀이터도 있네.
오, 좋아. 놀이터도 있다.
어, 여기 어린이, 어린이 실내 놀이터.
근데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잖아요.
그치? 아, 저기다.
아!
우리 사진 먼저 찍어야 돼요, 사진.
사진, 사진 찍어야 된대.
근데 낯선 사람이랑 찍어야 돼.
모르는 사람을 찍어야 돼요. 저도 모르는 사람이잖아요. 저도 나를 저랑 찍어도 돼요. 저랑.
어, 어.
저랑 찍어도 돼요.
선생님이랑 찍어, 선생님이랑.
선생님이랑 같이 찍을래요, 저랑?
네!
이리 와!
자, 이곳은 세모꼴로 생긴 땅이라는 뜻이며 한강과 서울역 이태원으로 향하는 세 갈래길이 만나는 곳입니다. 과연 이곳은 어딜까요?
삼각지야, 삼각지?
그럼 여기다 입력하시면 되세요.
삼, 각,
삼각지. 각지, 삼각지. 스티커, 스티커. 응? 스티커. 내가 붙여줄 거야. 내가 붙여줄 거야. Number four. 좋습니다. 자, 스티커 받으셨습니다. 드디어 number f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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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ur. 오 번으로 이동하시면 되세요.
저기다!
맞나 모르겠다.
너무 완벽.
어, 저기 있다, 칠 번.
여기도 돌이랑 뭔가 간절함이 있을 것 같아.
용산기지 남아오는 하천의 이름. 이 하천은 원래 인왕산의 물줄기가 시작돼 한강으로 흐르는 약 십 점 칠 킬로미터에 이르던 큰 하천이었습니다. 용산기지에 남아있는 이 하천은 기후의 자연과 성경을 생태를 느낄 수 있는 훌륭한 자, 자연문화유산으로 우리 아름다운 명품에 모두 불렸습니다.
힌트는 여기 전시관에 들어가면 해설사님의 그 해설에 힌트가 있습니다.
해설을 드려야 되는데 가자.
하천.
하천 이름이 뭘까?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한미연합사 사령부 뒤쪽에 삼백 미터 구간에 직강화된 하천 모양이 있어요. 왜 만초천이라는 이름이 붙었을까? 수많은 풀들이 우거졌다.
만초천. 맞습니다.
됐습니다.
네, 정답 어디
만초천.
육 번이 어디죠? 육 번이?
여기 있습니다.
칠 번, 네.
육 번이 어디지? 육 번이 어디죠?
칠 번이 제일 힘들었어.
칠 번, 네.
이제 오 번 가보자.
아니, 육 번 가야지.
야, 육 번이 더 멀어.
이 길로 쭉 가면 나온다는데?
가봐, 그럼 찾아봐.
이십오가. 이 길로 쭉 가면 된다는 거야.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레코드판. 레코드판. 사람 많아, 레코드판에.
여기 공연 하나 본데?
추억의 음악 아니야? 추억의 음악 아니야?
단발머리?
단발머리야.
눌러?
맞대! 지금 저희는 육 번을 가고 있어요. 육 번은 이십오가 써진 표지판.
하나, 둘, 셋.
예. 다 모았다.
다 모았어요. 저희는 삼십칠 분이 걸렸어요.
일 시간 칠 분이 걸렸대요.
네.
시작.
중간에 멈춰요.
쭉 빼. 유후. 저희는 상품을 샀어요. 여기 도시락이요.
두둔 둔 뚠.
자, 이 도시락은요, 이 층이에요. 그 다음 여기
아니요. 봐봐요.
그 다음 여기에는 이렇게 통이 있는데 이 숟가락 뒤에는 나이프가 있어요.
나이프가 있어요. 여기 포크, 젓가락, 젓가락은 비닐로 했습니다.
젓가락,
자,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뚜껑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수저를 꺼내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열면 됩니다.
홈쇼핑이야.
상우님이 어디 있게요?
야, 볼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지금까지 용산공원이었습니다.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 그러면 안녕.
안녕.